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정치 현안 생방송 10분 특강 노정희 선관위원장 사퇴하고 법적 책임져라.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치 현안 속에서 이번에 대선 때 많은 국민들이 사실상 굉장히 안타까워했죠. 네, 중요한 부분이 선거라는 측면들은 철저하게 공정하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정희 선관위원장이 사전선거 당일에 출근도 하지 않고, 그리고 유권자들, 국민 주인, 이 나라의 주인 국민들에게 직접 투표를 전개해야 하는데 불구하고 소쿠리에다가 투표용지를 넣게 한다든지, 뭐 박스에다가 투표용지를 넣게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발생이 됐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투표용지에 이미 기표가 돼 있는 투표용지를 받고 황당했죠. 우리 국민들이 부정선거에 대한 경각심이 없었다면 크게 이슈가 안 됐을 텐데, 우리 국민들이 경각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그 문제들이 이슈화돼서 언론에서도 많이 다뤘습니다. 그런데 선거가 끝나고 나서는 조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국힘이 노정희 사퇴 촉구 결의안을 국회에 제출을 했습니다. 국힘은 강력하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고, 그리고 노정희가 사퇴를 안 하면 탄핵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정의당도 마찬가지고 함께 힘을 합쳐서 목소리를 내야 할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노정희는 계속 지방선거 준비를 위하여 사퇴를 선을 긋고 있는데, 이런 국민을 우롱하고 있는 태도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 입장에서는 더 강하게 이 부분을 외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국힘이 사퇴안을 국회에 제출하고 그리고 노정희 선관위 위원장은 서둘러서 사퇴해야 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분명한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뭐 노정희 그 위원장은 버티고 있고 사무총장은 사퇴를 했고 책임을 떠넘기는 듯이 실장, 국장이 경질된 그러한 상황인데 핵심은 노정희 선관위원장이 사퇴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중앙선관위 같은 경우에는 이 선관위원장이 총리급으로 대우를 받고 있고 그리고 상임위원들, 사무총장은 장관급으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선관위원장을 총리급으로 대우하는 것은 그 정도로 선거가 중요하고 선거라는 측면들은 공정성을 가지고 민주주의를 대변하는 선거 정의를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그렇게 대우를 하고 있는데, 노정희 선관위원장은 자신이 지금도 무엇을 잘못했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얼마나 큰 배신감을 허탈감을 줬는지 이런 것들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인 것은 국힘이 노정희 사퇴를 촉구하고 탄핵을 추진하겠다 그러면서 노정희 사퇴 촉구 결의안을 오늘 제출한 것은 너무나 불행 중에 다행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강하게, 더 강하게 우리 국민들도 여론을 조성하고 목소리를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선거에 정의가 없으면 우리 국민들은 선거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선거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선거를 왜 합니까? 네, 선거가 정의롭고 공정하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그 선거를 통해서 반드시 국민들의 의사를 전달한다라는 그러한 국민들의 의지가 담겨져 있는 건데, 그러한 선거에 대해서 이렇게 노정희 위원장이 이번에 국민들에게 준 배신감과 절망감은 아주 크다라는 것이죠. 이 지금 이 국힘에서 노정희 사퇴 촉구 결의안을 제출을 했는데 시민사회 단체뿐만 아니라 지금 부정선거를 외치고 있는 그러한 많은 유튜버들도 동일한 목소리를 내야 된다. 연합 목소리를 내가지고 반드시 노정희 위원장이 사퇴하고 사퇴 후에는 철저하게 검찰, 경찰의 수사를 받아야 되고, 이게 부실선거를 넘어서 부정선거가 될 수 있는 너무나 확고한 그러한 의혹이 있는 거죠. CCTV를 가려놨다든지 CCTV 사각지대에 투표함을 보관했다든지 이러한 부분들 명백하게 밝혀서 국민들에게 다시는 이러한 선거에 대한 의혹이 없게끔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외적으로 북한이 자꾸 도발을 하고 북한이 러시아와 손잡고 아주 극으로 지금 치닫고 있죠. 여기에 미국이 강력하게 지금 제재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정황에서 국내에서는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있다는 것은 아주 개탄을 금치 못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내적으로 빨리 노정희 위원장을 사퇴시키고 빠르게 선관위를 낱낱이 조사해서 부정선거의 뿌리를 뽑아놓고 대한민국의 안보태세를 강화시켜야 할 그러한 정황이다. 지금 뭐 신권력과 구권력의 대립 상황, 이러한 대립 상황을 봐도 굉장히 좀 답답한 마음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아마 하루하루가 불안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노정희 선관위원장 사퇴가 빠른 시간 내에 이루어지고 그 소식을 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퇴를 넘어서서 사퇴 후에 철저한 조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부정선거 의혹을 다 밝혀내고 그리고 지방선거를 치러야지, 노정희 위원장 손에서 지방선거가 진행된다라는 것은 국민에 대한 아주 그 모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의혹이 굉장히 많죠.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명백하게 밝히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국힘에서 노정희 위원장 사퇴 촉구 결의안을 제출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목소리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